불 더 떼? 오, 이게 물이랑 같이 넣어야지 뚝뚝뚝 잘 떨어지나 보다. 하긴 맷돌 갈 때도 그랬나? 오, 두부가 갈려서 나오는 모습. 금방 갈겠네. 야, 이제 맷돌 없어?
있지만은 이걸 맷돌에도 가나. 맷돌에도 가면 엄청 힘드는데 이것만 해도
맛은 똑같아?
한 시간 갈아야 돼.
맛은 똑같아?
맛이 똑같지.
그럼 뭐 굳이 맷돌을 안 써도 충분히 뚝뚝뚝뚝 흘러나오는. 아버지가 불을 떼고 엄마가 저걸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갈고 쳐가지고 아버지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? 아이고.
빨랑빨랑 할 땐 빨랑빨랑 하고 이래야 되는데 앞에서 어정어정 하면 사람 가르고 치기만 하지. 뭐 쓰려고 놔뒀지.
<laughs> 어디로 가야 돼요?
빈방에 갖다 놔요.
끓는 건 금방 끓겠네.
금방 끓지.
파가 이거 10,000원어치 되나 이게?
10,000원어치만 돼.
그래?
그럼. 아, 더워.
방 가져와. 방만 또 가져와.
헐. 다 했어 벌써?
아, 그래요.
이거는 계속 안 저어줘도 돼?
그럼 이제 이건 두 번만 끌어올리면 다 익은 거야. 판이 안 끓지? 판이 끓어야.
복판이 끓어야 된다고?
아이, 됐네. 됐네. 됐어. 끌어올라.
끌어올리는 게 뭐야, 엄마는?
아, 이렇게 너무, 너무 오르잖아.
오, 다 끓었다.
아이, 세 주걱이 큰 게 만 두 개나 되는데, 그 이게 제일 만만하니까 이걸 쓰는 거지.
불을 다 빼?
그럼 다 이거 끓지가 않죠. 아이고.
그럼 실질적으로 두부가 되는 거는 되게 빠르구나.
아이, 빠르지, 그렇지.
콩 불리고 두부 누르고 이런 시간이 오래 걸린가?
불리는 시간이 이제 가는 거지.
이거
아니, 넘어갈까봐 그래.
너무 강한 자, 어이구, 두부 짭니다. 잘 나오네.
잘 나오지.
아유, 고소하다.
냄새가요?
고소해.
이건 물었잖아, 만천원.
엄마가 나 고소합니다. 고소합니다.
어, 솥단지가 들려 올렸네. 간수는 언제?
대모도를 잘해가지고 지금 잘 나온 거라고요? <laughs>
자꾸 숨을 동그란 것도
엄마 옛날에 그 산발이 그런 것도 없나 봐 이젠.
산발이가 필요 없어, 이제.
왜?
여기서 그냥 이제 꼭 짜면 돼.
끝이야? 그렇게 짜면 어차피 다시 또 들어가잖아.
아, 이렇게 해서.
내가 들어볼게.
오.
아이고.
아, 거기다 다시 뭐?
다시 꼭 두부가
그래서 다시 끓여?
뭘 끓이면 다.
나 물을 쭉 끓여야지.
됐어, 여보.
어디?
여보, 짜이다가 먹어야 됐어, 됐어, 없어.
어? 아, 이거 섞어야지.
여보.
오케이. 오호. 두부장을 해. 두부찌개.
이거 비지를 해 먹었어?
응?
비지를.
해 먹어야지, 그 어떻게.
그 시계 갈렸네. 이거
아이고, 뭐든지 짜는 게 힘들구만.
물이 너무 적은 것 같다. 콩물이 너무 된 것 같은데.
그 진짜 되고 안 되고 그런 건 어떻게 알아?
여기는 콩물이 돼, 뭐, 그쵸. 콩물이 되면 두부가 많이 나오지.
어, 아, 그렇겠네.
그리고, 그럼 콩물이 많으면 간수가 많이 들고 그런
그 간수가 어디로 갔어? 간수를 쳐. 조금씩 쳐. 할머니.
왜요?
아니, 간수를 세게 치면 안 쳐. 이거 야 볼까? 콩물인데.
간수를 그거 소금에서 나온 거야?
아이고, 다리야.
아유, 큰일 하셨습니다요.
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좀 이따 하세요.
이제 이래 놓으면 돼.
그런 끝이야?
이래 놓으면 조금 이따가 또 간수. 한꺼번에 간수를 넣으면 두부가 뻣뻣해.
응. 어.
아, 이거 주먹을 이거 찍으면 진짜 품이 없는데.
주먹이 아주 품이 없네. 내가
이게 좋아. 이게 좋아.
깨져서 더 좋은 거 아니야?
나물 적기도 좋고.
어떻게 하냐고?
아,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두부가 멜곡해.
응.
물이 멜곡해 되고 두부가 이렇게 되지요. 이렇게.
오.
그럼.
그럼 요거 보고 그냥 누르면 돼? 더 있어?
이래서 맑은 물이 나오면 또 들어.
아, 얘가 응고가 되면 맑은 물이 나오.
그럼 뭐 정도가 되는 거지.
아.
어, 몰몰해지는데 소독을 해서 안 그런 거면 다 걸어 다니잖아요.
그럼 이제 이래 맑은
그죠? 많이 걸어 다니시면 두부 드셔도 되겠습니다.
많이 걸어 다닙니다.
멜개지잖아요. 맑은 물이 되잖아.
응, 어.
이렇게 되잖아.
그러네.
이러면 되는 거야.
집에서도 잘하면 할 수 있겠다, 그럼.
집에서 조금씩 갈아가지고 그럼 조금씩 갈아가지고 해 먹으면 되지.
조금. 음.
다 넣으면 너무 실라나.
쉬는 게 뭐야?
두부, 이게 간수가 많이 들어가면 두부가 없어.
뻣뻣하다는 거?
뻣뻣하지. 어.
어.
다 되잖아. 이제 봐라. 매일 이렇게 되잖아.
어. 휴후. 어.
이렇게.
그럼 이제 해도 돼?
그럼 이제 좀 이따가 싸면 되지.
우후. 꽃핀 것 같네, 꽃핀 것 같아. 요. 자루가 아니라? <laughs> 난 자루에서 짜는 줄 알았더니.
그날은 일요일날 사랑은 애 태어난 날.
오.
뭐야, 깜깜한 게 있어.
오. 보자기가 젖어서 안 떨어지는구나.
아이고.
조금은 일이 좋다. 솥을 달.
아이고, 힘드시기도 하시겠네요, 오늘. 왜 저래, 진순이. 모양은 자기가 내고 싶은 대로 내는 건가? 이건 물 안에 눌러는?
이거 다 된.
됐어? 끝! 이제 먹으면 된다. 치워야지. <laughs>